안녕하세요. 쉽고 편한 스마트폰 활용법을 알려드리는 이성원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전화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어떤 분들은 전화할 때 30초가 걸리는 경우 있고요. 어떤 분들은 바로 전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 올 때도 급한 경우에는 당황해서 전화를 또 못 받는 경우도 있는데 전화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전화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인데요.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는 이 전화 앱은 안드로이드 폰 기본 전화 앱입니다. 첫 번째는 전화 앱을 들어가 보세요. 전화 앱을 들어가면 보통은 최근 기록에 통화를 하잖아요. 제가 아내한테 통화한다면 아내를 선택하고 전화 통화 버튼 누르면 전화가 걸리겠죠. 하지만 바로 전화하고 싶다면 아내에게 오른쪽으로 swipe 하시면 바로 통화가 됩니다. 최근 목록에서 자, 오른쪽으로 swipe 하시면 전화고요. 왼쪽으로 swipe 하시면 문자를 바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축번호를 지정하는 건데요. 전화 앱에 키패드가 있죠? 숫자가 나오는데 자주 통화하는 사람의 단축번호를 지정해 보세요. 1번을 길게 눌러볼게요. 저는 아내로 되어 있는데 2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길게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연락처 지정, 단축번호에 지정된 연락처가 없습니다 나오죠? 지정 누른 다음 저는 딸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선택했어요? 그러면 전화 앱에 들어온 다음 2번을 길게 누르면 지정한 사람에게 바로 전화가 되는 거죠. 그보다 더 빠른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예 전화 앱에 들어가지 않고 바로 버튼만 누르면 내가 원하는 사람에게 전화할 수 있는 방법은 위젯을 설정하는 겁니다. 스마트폰 바탕화면에서 빈 곳에 손가락을 길게 누르시면 밑에 위젯이 있는데요. 위젯 선택해 볼까요? 위젯에서 전화라고 한번 써보세요. 그럼 연락처가 나오는데 연락처 옆에 화살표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이렉트 전화가 있어요. 다이렉트 전화를 터치, 추가 눌러볼까요? 진짜 가장 자주 통화하는 사람을 지정해 보세요. 저는 아내를 지정해 보겠습니다. 아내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내라는 아이콘이 보이죠? 이 버튼 한번 누르면 바로 전화됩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바로 전화되죠. 그래서 자주 통화하는 자녀분들이 계신가요? 자, 그런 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위젯 설정하는 방법은 빈 곳에서 손가락 길게 누르고 위젯 전화를 검색해 보세요. 연락처에서 다이렉트 전화 선택했죠? 추가. 이번엔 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저는 아내와 딸을 추가했는데 전화 앱에 들어가지 않고 이 버튼만 누르면 바로 전화돼서 굉장히 빠르게 전화할 수 있습니다. 전화 통화를 하지 못하는 곳에 들어갈 때는 벨소리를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벨소리를 크게 작게 설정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가장 쉽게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오른쪽에 또 왼쪽에 볼륨 버튼이 있겠죠. 볼륨 버튼을 한 번만 눌러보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볼륨 그래프가 나오죠. 이 볼륨은 벨소리 볼륨이 아니라 스마트폰 음향 볼륨입니다. 하지만 이 볼륨 버튼을 누르고 상단에 점점점 누르시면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맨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가 벨소리입니다. 그래서 점점점 누르고 벨소리를 최대한 크게 아니면 작게 조절할 수 있겠죠. 손가락을 밑으로 한번 내려볼까요? 지금 맨 위에 벨소리가 설정되어 있죠. 그러면 전화 올 때 크게 벨소리가 나오겠죠. 이때 한번 터치하시면 진동이고 한 번 터치하시면 무음입니다. 무음이면 벨소리가 울리지 않겠죠. 하지만 이런 것들도 좀 번거롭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중요한 곳에 갈 때 아예 스마트폰을 꺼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다시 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이럴 때는 비행기 모드를 한번 이용해 보세요. 손가락을 밑으로 내려볼게요. 비행기 탑승 모드 있죠? 이것을 터치해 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전화 걸 때 전화가 꺼져 있다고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다시 비행기 탑승 모드를 해제하면 이제 언제든지 전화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전화를 올 때 빠르게 벨소리를 차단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보통 전화를 차단할 때 이렇게 전화를 거절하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상대방이 내가 일부러 전화를 거절하는 줄 알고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에게 마음 상하지 않고 전화를 받지 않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전화가 왔죠? 자, 그때 첫 번째 방법은 스마트폰을 덮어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더 이상 벨소리와 진동이 울리지 않죠. 전화는 계속 울리고 있지만요. 두 번째 방법은 오른쪽에 볼륨 아래 버튼과 끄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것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계속 전화가 울리지만 저한테는 벨소리가 울리지 않는 거죠.
010.
자, 볼륨 아래 버튼 누르니까 통화는 계속 되지만 저한테는 벨소리가 울리지 않는 거죠. 이 끄기 버튼은 내 화면에 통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계속 전화 벨이 울리는 거죠. 전화 올 때 스마트폰을 덮는다든지 아니면 끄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상대방은 계속 전화가 울리지만 나한테는 전화 벨소리가 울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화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화 올 때 문자로 거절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밑에 메시지 보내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올리면 벨은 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메시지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저는 수업 중이니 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이 메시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요거를 선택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여기다 새로운 메시지를 작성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수업 중이니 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럼 더 이상 벨소리가 울리지 않겠죠. 그러면 내가 자주 사용하는 이 문자를 미리 저장해 놓으면 좋겠죠. 그 방법은 전화 앱에 들어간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점점점 더보기 메뉴 누르신 다음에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화 거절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한 다음 여기서 사용하지 않는 메시지는 삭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로 추가하실 메시지는 여기 입력하시면 되겠죠. 저녁 때 연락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가하면 이제 전화 올 때 그 메시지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바로 메시지 보내기 누른 다음에 방금 전에 추가했던 메시지가 있죠? 이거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상대방에게 다른 사람의 연락처를 보내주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문자 앱에 들어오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플러스가 있죠? 플러스 누르고요. 연락처가 있죠. 연락처 터치한 다음 보낼 사람의 이름을 입력해 보세요. 그리고 완료 누른 다음 텍스트 입력됐죠? 그 다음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 상대방에게 연락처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크게 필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또 아는 사람과 또 모르는 사람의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유용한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숨은 기능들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학교.